나 케이티야. 한다면 해. 다이어트.
다이어트 일 주차. 와, 허리둘레 육십칠 센티미터. 다이어트 이 주차 육십오 센티미터. 다이어트 삼 주차 육십칠 센티미터? What? 보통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삼 주차 때 정체기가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왜 그런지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볼게요.
왜 살이 좀 덜 빠졌고 부어 보이는지 알려드릴게요. 일주일 동안 먹은 거 제가 다시 한번 봤어요. 근데 메인 음식으로는 너무 잘 먹었어요.
네.
그때 계속 방탄커피 드셨고 아침을 그걸로 깨셨고 첫 식사를, 그리고 모임 가서도 삼겹살이랑 드신 거 너무 잘 드신 거고, 근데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에 비해 세 번째 때 한 가지 많이 먹은 음식이 있어요.
네.
뭘까요? 치즈. 치즈를 거의 almost every day 먹었어요.
어.
어떤 사람은 치즈가 몸에 더 안 좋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물을 홀드하고 그렇게 반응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갑자기 요번 삼 주째부터 거의 치즈를 매일 먹었거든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그게 원인이 하나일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유제품 중에 특히 치즈 같은 경우에는 안 맞는 사람들은 진짜 반대로 더 붓게 하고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마지막 남은 한 주 동안 유제품을 완전히 빼볼게요. 치즈를 빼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거 말고는 버터는 계속 드셔도 되고, 어, 근데 진짜로 모든 음식에 <laughs> 치즈가 다 들어갔어, 이번에.
네, 맞아요.
어, 그
샐러드 먹을 때도 치즈를 꼭 넣어서 먹었고.
스낵으로도 치즈를 드셨고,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 알지만 거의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먹으면 염증 반응으로 그렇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없이 한번 해볼게요. 오뎅 국물 먹었다 그랬잖아요. 오뎅에 대해서 한번 말해줄게요. 오뎅을 사서 한번 성분 표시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요즘 계속 보고 있어요.
근데 오뎅이 진짜 안 좋은 걸로 만들어졌어요. 뭐 맛부터 엠에스지, 그냥 한마디로 가짜 맛을 넣어가지고 완성된 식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걸 끓여가지고 그 국물을 먹었잖아요. 그럼 거기에 당연히 안 좋은 sodium하고 안 좋은 엠에스지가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근데 그거를 마시면 엠에스지는 우리 혈당을 높이고 우리 몸을 염증을 일으키고 또 수분을 홀드해요. 그 다음날 보면 조금 더 부어있을 수 있고 그래요. 괜찮아요. 이제 오늘 또 다시 클린하게 하면 되고 이렇게 연결해 나가면 돼요. 이게 왜 그런 반응이 갑자기 나타나냐면 너무 클린하게 잘 하셨잖아요. 근데 안 좋은 게 그때 들어가 버리면 몸으로 반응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이번에는 깨끗한 음식이 먹고 싶다는 생각에 자꾸 샐러드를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
음. 네.
음식하는 것보다 배가 불러가지고 샐러드를 남기고 그렇게는 했었는데
네. 너무 잘했어요. 원래 이 삼 주째 이렇게 정체 되게 많이 오세요.
사실 어제 제가 몸무게를 쟀었어요.
네.
어제 그 오뎅 국물을 먹기 전에.
네.
근데 쑥 빠져 있는 거예요.
음, 음.
당연히 이제 어제 또 다섯 시 이후로는 음식을 안 먹었으니까 어 나는 되게 많이 빠졌을 거야 이 생각을 하고 딱 올라갔는데 하나도 안 빠지고 더 올라가 있는 거예요.
네. 음. <laughs> 아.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안 그래도 오뎅 국물에 혹시 뭐 넣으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laughs> 뭐예요?
다시다로 맛을 냈다는 거예요. 다시다, 그거 소고기 다시다, 엠에스지.
아, 그러니까 완전 붙죠. 내가 방금 전에 설명해줬잖아요. 엠에스지는 우리 몸에 염증 일으키고 수분을 홀드하고 몸 붓게 한다고.
네, 그래가지고
<laughs>
엠에스지를 듬뿍 넣은 그 국물을 제가 그냥 거진 한 컵을 마신 거예요. 또 어묵 자체에는 밀가루가 들어갔다고 그건 먹으면 안 돼 이러면서 바보짓을 한 거죠.
진짜 자연 음식을 드신 다음에 안 좋은 게 그렇게 들어오니까 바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항시 엠에스지 음식을 먹었고 탄수화물과 당을 먹으면 그 반응을 잘 몰라요. 그냥 엠에스지가 제일 많이 겪는 게 머리 아프고 에너지 없고 졸리고 손발 막 붓고, 보통 사람들은 계속 매일 먹으니까 항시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는 거니까 아 이런가 보다 이러고 살아가는데, 음식을 진짜 깨끗하게 바꾼 다음에 엠에스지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진짜 틀려요.
성분 표시에 당이랑 탄수화물이 영이면 괜찮아요? 아니면
그러니까 그거 영양 표시고 성분은 이제 뭘로 만들어졌는지 거기에 뭐 엠에스지라든지 그런 게 들어있으면 당연히 피해주고 없는 걸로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네. 아, 그럼 영양 어, 표시에 뭐 물엿 이런 거 있으면 근데 당은 또 영이에요.
네. 안 되죠. 아, 그러니까 아, 성분 표시에 만약에 물엿이 있는데 영양 표시에 당이 영이다?
예, 예. 네. 영양 표시에는 네.
이게 영양이 만약에 영 점 오 밑으로잖아. 그럼 영으로 카운트가 돼요. 그러니까 영 점 사로 돼 있으면 어, 그런 식으로 돼요.
아, 네.
이렇게 어, 그런 식으로 계산을 돼요.
반올림?
한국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캐나다는 그래요. 그러니까 영양 표시도 중요한데 제가 항시 말하는 게 성분 표시예요. 성분 뭘로 만들어졌는지.
음,
만약에 물엿이 마지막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그게 많이 들어간 순서대로 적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물엿이 중간에는 앞쪽에 있는데 막 당이 영이다. 그러면 그건 잘못된 영양 표시죠. 그러니까 영양 표시를 항시 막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어요. 넘버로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제가 항시 그래서 하는 말이 성분 표시 꼭 봐야 된다고. 그 페이퍼에도 적어줬잖아요. 만약에 당들이 끝쪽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되게 조금 넣었을 수 있는데 앞쪽이나 가운데 그러면 많이 들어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네.
엠씨티 오일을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먹는데 그걸 먹어서 그런지 이상하게 배가 별로 안 고프거든요.
네.
근데 계속 이게 엠씨티 오일을 쭉 먹어가도 괜찮은 건가요?
네. 네, 엠씨티 오일은 계속 드셔도 돼요. 엠씨티 오일은 그 medium chain fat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중간 사슬 지방산이라 그러는데 그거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쓰는 지방이에요. 우리 몸에 이렇게 스토어 되기보다는 에너지를 써서 쓰는 좋은 지방이거든요. 그걸 먹으면 에너지도 주고 배고픔을 없게 해줘요. 그래서 엠씨티 오일을 제가 keto 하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게 ketosis, 살 빠지는 몸으로 빨리 진입할 수 있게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키토 다이어트는 굶어서 하는 게 절대 아니고 칼로리 낮춰서 하는 게 절대 아니고 배부르게 먹으면서 하는 다이어트이 키토 다이어트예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캔디다라는 균이 있어요. 캔디다 균은 누구나 갖고 있는데 캔디다 균이 이제 높으면 단 거 당기다든지 탄수화물, 빵, 페이스트리 다 막 먹고 싶은 거예요.
밀가루의 면도 포기를 못하고 쌀, 밥, 하얀 걸 포기 못하고. 왜냐면 한마디로 그게 당이에요, 당. 근데 그걸 많이 먹으면 높은 탄수화물 식사를 하면 캔디다 균을 점점 일으켜요. 그러면 캔디다는 우리를 어떻게 하면 무기력하게 하고 머리도 나쁘게 하고 진짜 게으르게 하고 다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에너지도 없고 점점 더 그런 것만 먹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 피부로 나타나요. eczema 있는 사람들도 있고 뭐 건선 있는 사람들, 여드름. 그게 캔디다랑 되게 많이 연결이 돼 있어요. 떡, 밥, 면, 빵. 이게 최악이에요. 왜냐면 얘는 너무 정제가 많이 됐고 영양 하나도 없는 empty calorie, 먹으면 염증 일으킬 수 있는 애들이 많아요. 특히 밀가루. 밀가루는 정말 몸에 염증을 그냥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너무 많이 정제가 됐어요. 너무너무 너무 많이 정제가 됐어요.
예예예예.
그리고 또 그 글루텐이라는 밀가루가 들어가 있잖아요. 글루텐이. 그게 우리 장을 상처를 줘요. 그래서 막 밀가루 음식 많이 드시면 뭐 leaky gut이 생길 수가 있고 또 뭐 아이비에스라든지 과민성 대장증후군 뭐 그런 것도 영향 줄 수가 있고. 그래서 안 좋은 애들은 멀리하고 ketosis가 완전히 진입하면 그런 게 별로 안 먹고 싶어져요. 근데 이게 탄수화물 중독이라 했잖아요.
음. 네.
먹으면 멈출 수가 없어요. 근데 키토 식단, 지방이 높은 애들은 컨트롤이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저랑 사 주만 하고 끝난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진짜 롱 텀, 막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십 년을 내다보시고 하시면 돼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내가 이십 년 후에도 건강하게 있고 싶잖아요.
아 네.
핏하고 건강하고 기억력도 좋고 그러려면 우리는 에너지원을 지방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탄수화물 한번 먹었다고 아파지면 절대 아무도 안 먹을 거예요. 하지만 탄수화물과 당은 우리를 천천히 죽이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고지혈증, 당뇨, 대사증후군이라 그러잖아요. 이게 메인으로 누구나 갖고 있는 병이 돼버렸어요.
음.
옛날에는 육십, 칠십 대 당뇨 걱정했던 게 지금은 소아 당뇨도 있잖아. 그 정도로 점점 빨리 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정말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음식이 우리의 약이고 음식이 우리를 힐링할 수 있는 거니까 키토 식단을 메인으로 항시 하시고 그 다음에 진짜 가끔, 그래서 솔직히 막 그렇게 너무 정제된 탄수화물 추천하진 않아요. 하지만 뭐 가끔은
그리고 감자 뭐 이렇게 고구마 같은 그런 것들은 인제 여기 한 달 지나고 나서 뭐 쪼금씩 이렇게 먹어도 괜찮겠죠?
네, 조금씩은 드셔도 돼요. 그러니까 지아이가 낮은 starch를 드시면 돼요.
네.
지아이가 낮은 애들.
아 네네.
근데 지아이 음식 검색하면 나와요. 감자, 고구마 높아요. 지아이가.
네.
거기다가 컬리플라워, 고구마, 감자 조금씩 넣어가지고 좀 낮춰서 양을 그렇게 먹으면 지아이 훨씬 낮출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뭐든지 탄수화물이 식이섬유랑 같이 있을 때 제일 좋은 거예요.
네.
벌써 삼 주가 지나고 일주일이 남았어요. 남은 일주일도 화이팅!